부르도록 할게요. 자, 준비하고 계신 분은 홍종형님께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박수 맞이해 주십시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야, 일단 뭐 등장하시는 모습에서 자신감이 굉장히 넘치시는데 인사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온 홍종혁입니다. 오늘 많은 박수와 호응 부탁드립니다. 제가 혼자 왔는데 여러분들 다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야, 일단 목소리에서 그 당당함이 딱 느껴지니까 더욱 무대가 기대가 되고요. 우리 둘이 이렇게 서 있으면 같이 뭐 듀엣 활동하는 줄 알겠습니다.
듀엣
<laughs> 네. 자, 좋습니다. 기대가 너무 많이 됩니다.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?
이찬원의 미운 사내입니다.
야, 미운사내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노래 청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가 되는 만큼 여러분 큰 박수로 무대 청해 주십시오.
자, 오늘 즐거운 밤입니다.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시고 저 많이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얄미운 사내야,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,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단 말은 왜 했나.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. 다같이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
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단 말은 왜 했나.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이 던진 사내야. 다같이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 한 번 더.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 감사합니다.
네, 박수 보내주십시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